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본 영상에서는 네이버 반등 시도를 하다 실패하면 라는 제목으로 네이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 네이버 주가 분석은 일목균형표로 주가 파동의 현재 위치를 파악하고 캔들 차트로 주가 추세와 추세의 지속 전환을 진단합니다.
목요일입니다.
그리고 펀더멘탈과 수급을 살펴본 뒤에 종합적으로 주가 전망과 매매 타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월봉입니다. 일목균형표는 어, 캔들과 구월 중간값 전환선 기, 까만색이 있고요. 빨간색 이십육월 중간값 있고, 그 다음에 오십, 오십이 개월 중간값 구름대, 그리고 현재 주가를 이십육 개월 뒤로 미룬 후행 스팬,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월봉 차트에서는 주로 구월 중간값인 전환선과 캔들을 위주로 봅니다. 현재 캔들, 캔들이 횡보하는 구월 중간값 전환선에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하락세는 끝났지만 뭐 상승세라고 말하긴 힘들다. 이 상태로 말할 수 있겠습니다. 주봉에서도 보면 지금, 어, 캔들과 그 다음에 기준선, 전환선이 및 구름대가 한 곳에 뭉쳐져 있죠. 이게 전형적인 이제 횡보세다. 이렇게 예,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당연히 하락은 끝났죠. 그리고 월목균형표상 일봉을 보면 이제 월목균형표상으로 보면 주가가 전환선 까만색 위에 있고 그, 그 위에 이제 그 아래 기준선이 있고 구름대 아래에 있습니다만 어쨌든 상승 시도를 하고 있다. 구름대만 통과한다면 월목균형표상으로는 상승이라고 말해야 됩니다. 그래서 거의 이상으로는 상승 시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월봉 차트를 보면 월봉에서는 이제 까만색 오월선과 이제 캔들의 관계가 중요한데, 상승할 때는 오월선 위에 캔들이 상승하고 있고 하락할 때는 오월선 아래 캔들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캔들이 횡보하는 오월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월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다행히 이제 상승으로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이 자리가 튼튼하진 않기 때문에 하락으로 전환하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 자리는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지금 보면 어, 주봉에서는 이제 이십 주선이 중요한데 이십 주선 위에서는 상승하고 이십 주선 아래에서 하락하는데 횡보하는 이십 주선 위로 이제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보면 이제 고점 연결한 저항선, 그 다음에 저점 연결한 지지선. 이 에, 추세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아무튼 횡보도 추세니까 횡보 추세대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추세대 사이에 있으면 결국 박스권 매매라고 보거든요. 근데 여기서 기술적으로 체크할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봉이 올라와 있죠. 그래서 어, 오 주선이 이십 주선을 지금 뚫으려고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실패로 끝나가서 이게 성공을 해야 돼요. 만약에 이게 실패로 끝나가서 여기서 오 주선이 이십 주선 아래에서 눌리면 파동 원리 중에 장단, 장단 파동이 있거든요. 어, 단기 파동이 장기 파동 아래에서 눌려서 하락하면 이거 이 지지선 뚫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NAVER 보유자들은 이 주봉에 오 주선과 이십 주선을 항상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봉 차트는 사실 별 볼 게 없어요. 육십일 선 위에 있으면 상승이고 아래에 있으면 하락인데 위아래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횡보란 얘기예요. 횡보고 지금 뭐 상승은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 이십일 선이랑 육십일 선 돌파해 놨는데 뭐 그전에도 많이 그랬었으니까. 다만 이제 고점 연결선의 하락 추세선을 여기서 그릴 수 있는데 아무튼 이게 한 백팔십 일 정도 되는데 백팔십 일 차트 안에서는 하락 추세선은 일단 돌파해 놨다. 뭐 그런 얘기 정도 할 수 있겠습니다. 지표는 이제 그 주봉으로 보겠는데요. 볼린저 밴드는 지금 상승 약간 그러니까 미약하나마 상승하면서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또한 엘알에스 주가의 어, 하락 속도, 상승 하락 속도인데 하락 속도가 거의 돌아섰어요. 그리고 돌아선 부분이 이렇게 R squared가 높은 부분에서 돌아섰기 때문에 신뢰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하고 있으니까 바닥권에서 탈출하고 있다. 어, 알에스아이도 골든 크로스 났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양선으로. 다만 뭐 그렇게 모멘텀은 강하지 않다. 그리고 일봉상으로 stochastic도 이제 반등 시도는 하고 있는데 stochastic의 에너지를 보면 어, 과열권에서 이렇게 놀질 못하고 좀 약간 항상 그 아래에 있거든요. 그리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작아지고 그래서 반등 시도하고 있지만 모멘텀은 크지 않다. 영업이익은 좀 성장세가 다소 정체됐습니다. 이거는 올해 나와봐야 하는데 올해 뭐 <clears throat> 이게 일조 사천억이죠. 천, 천억 정도 늘 수, 늘면 좀 더 상승할 수는 있는데 퍼가 아직 영업 당기순이익 안 써봤는데 퍼가 한 이십, 삼십 수준일 겁니다.
매매 주체를 보면 개인, 외국인, 기관 해서 지금 현재는 개인이 팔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사고 있는데 그, 그 전에 걸 보면 다 이렇게 왔다 갔다 단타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단타성일 가능성이 있고, 그렇다 보면 이 고점 넘기기도 쉽지 않을 수가 있어요. 네이버 분석을 종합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한 거랑 큰 차이는 없어요. 월목균형표상 월주 하락은 끝났고 일, 일봉상 상승 시도 중이고, 캔들 차트는 좀 바뀌었죠. 오월 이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십 주 육십 일은 상하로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뭐 하락 끝 횡보 중, 지표도 하락은 끝났다. 그 다음에 뭐 실적은 뭐, 음, 비슷하다. 그 다음에 수급 모두 단타 중이다. 키는 이제 반전의 모멘텀이 필요한 거죠. 반전의 모멘텀이 지금 별로 시장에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반전의 모멘텀이 금방 나올 것 같지는 않다. 종합전망은 하락은 끝났지만 신규 매수는 금지입니다. 보유자는 뭐 아직 뭐 크게 하락할 것 같지 않으니까 홀딩하고 있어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일봉 <clears throat> 매매 타점은 없습니다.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상황이라 지금 고점이라고 보면 매도해야 되고, 그러면 떨어지면 매수하고 이렇게 할 건지, 이게 뭐 올라가면 또 그러니까 적절히 어, 매매를 안 하는 게 낫죠. 차라리 고점 매도 저점 매수 할 거면 이거 팔고 딴 거 하는 게 낫지. 주봉 매매 타점은 보면 주봉도 뭐 추세 매매가 어려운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그냥 홀딩하고 있는 거죠. 근데 홀딩하는데 그렇게 기대는 없이 홀딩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 왜냐하면 이걸 또 팔기도 애매하니까. 근데 지금 사실 반토막 정도 난 상태인데, 그래서 이제 제공 매매 타점을 제공 제시하면 여기, 여기가 이제 고점이죠. 여기 박스권이 있고 박스권 하단과 박스권 상단이 있는데 여기가 매수 타점이 돌파하면 뭐 상승한다고 볼 수 있으니까 이게 매수 타점이고 이 매도 타점인데 박스권이라서 반대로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가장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체크 포인트인데, 오 주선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이십 주선 뚫어야 돼요. 못 뚫으면 이게 밀리거든. 밀리면 이게 오 주선 못 뚫고 이런 쌍봉 모양 만들면서 떨어지면 이 하단을 탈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밀리면 어느 정도 손절은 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